안녕하세요. 나비쌤이에요. 벌써 5월이에요. 날씨가 무척 따뜻해졌는데요. 5월달에도 나비쌤의 5월달 운세를 꼭 조목조목 확인해 주세요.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5월달에 대해 설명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다 그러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도 같이 기도해 드릴게요. 5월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오늘은 5월달 쥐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연애운을 볼게요. 자, 5월달에 우리 쥐띠분들 연애에서는 약간 먹구름이 끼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커다란 바위에 여기 하트가 있는 사랑이 그 어떤 짓누름 속에서 이게 빨간색의 뜨거운 사랑이 약간 버거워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는요, 주변 환경의 어떤 억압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고, 또 해 나아가면서 두 분이 만나면서 어떤 어려움이 조금 예상되는 모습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럴 때 연애운이 원활하지가 않아요. 예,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때요. 이렇게 되면 아마 4월 달에도 뭔가 아픔이나 힘든 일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죠. 자, 지금은 연애운에서는 마음이 무겁네요. 원래 명랑하고 솔직 담백한 쥐띠분들이신데 이번 주에는 연애에서는 조금 한숨이 나오는 모습이 있어요. 자, 솔로분들은요, 일이 바쁘고요. 조금 과로에 시달릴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몸도 힘들고 심리적으로도 괜히 의욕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럴 때는요, 연애고 뭐고 만사가 아우 귀찮어 라고 얘기하는 그런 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 누구를 만나도 마음에 들지 않죠. 그리고 연락도 안 하겠죠. 이럴 때는요, 소개팅이 와도요, 아우 아니야, 다음에 할게 라고 자꾸만 거절하게 돼요. 연애할 마음이 별로 없어요. 자, 솔로분들 5월엔 새로운 사랑을 만약에 시작하잖아요. 약간 삐그덕삐그덕 어려움이 조금 예상이 된다. 그러니 그닥 마음이 들지 않는데도 그냥 사랑이 뭔가 누군가 있어야 돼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건 저는 권하지 않아요. 혼자여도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커플이나 부부 같은 경우는요, 너무 일상이 바쁘고 또 살아가는데 어깨가 무겁잖아요. 우리 해야 될 게 많으니까 삶에 지쳐서요. 애정 표현도 안 하죠. 그러니까 뭔가 서로 보면 시큰둥한 이런 모습이 보여져요. 서로 또 이제 익숙해지고 내 마음 다 알겠지 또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면서 믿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가 좀 짜증을 내도 얼굴 붉혀도 짝꿍은 이해할 거야 이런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대요. 5월에는요, 그렇게 대하면 절대로 안 돼요. 상대방이 오해하기에 딱 좋은 운이 지금 나에게 걸려들었어요. 요럴 때는요, 에이 우리가 안지가 얼만데 산지가 얼만데 이런 마음 때문에 우리 짝꿍은 섭섭해 할 수 있다. 그래서 사소한 걸로 다툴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더 잘하셔야 돼. 더 애쓰고 더 왜 그랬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도 더 잘해야 돼요. 말을 없이 지내다가는 오해가 생길 수 있고요. 자, 혹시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은요, 사실은 재회에서도 먹구름이에요. 서로 서로가 뭔가 원망하고 미워하다가 이게 헤어진 모습이 있어서요, 다시 만나기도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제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요, 헤어질 때 분명히 우리 감정이 격해가지고 막말하잖아요. 그 막말한 것이 좀 걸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화가 나서 막말하면서 확 풀었지만 우리 그 상대방들은요, 그게 엄청난 상처로 지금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연락도 안 하고 자존심이 이제 손상이 되니까 아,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자꾸만 기울어진다, 진다. 이렇게 되면 재회가 힘들다. 자, 우리 쥐띠분들 5월에 연애운 그닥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때 가장 좋은 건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랑에 충실하고요. 내가 혹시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을 다시 다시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 처음에 초심의 마음으로 다시 집중을 해 주면서 관계가 뭔가 나빠지려고 그러면 빨리 가서 스킨십 해주고 오해 생기기 전에 많은 소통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때는요, 일이 생기면 아유 나중에 내 마음 알게 될 거야 뜸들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업 운을 보니까요. 아, 여기 그림을 보세요. 뭔가 머리를 싸매고 내가 다리를 끌면서 갔더니 여기에 벽이 딱 가로막혀서 있는 모습. 이렇게 되면요, 직장에서도 스트레스가 많아지고요. 할 일은 태산처럼 쌓여 있는데 상사는 그런 나를 모르고 자꾸만 빨리 하라고 압박을 주죠. 그 다음에 또 동료들은 나보다 일도 못하는 것 같은데 잘 나가는 모습으로 느껴지고, 인정은 나보다 동료들이 더 인정받는 것 같아서 여러모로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해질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근데 요게 5월달 잠깐 그런 생각이, 나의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니까요. 이럴 때일수록요, 우리가 조금 자기 개발하시는 게 좋아요. 그 우울한 감정에 뭔지 모르게 내가 밀리는 이 느낌에 스스로가 위축이 되게 되면요, 사는 것이 외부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데 내 스스로가 우울해져서 힘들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이럴 때는 책을 읽으시면서 자기 개발하시고요. 명상이나 요가 이런 걸 조금 배우시면서 이너 피스 하시면서 내면의 힘을 기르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취업을 바라시는 분들은요, 내가 원하는 그곳의 취업은 조금 어렵고요. 그곳에 하시려면은 좀 난관이 여러모로 예상이 되니까 이럴 때는 내가 해오던 방향에서 조금 다른 방법 등을 찾아보실 필요가 있다. 지금 하고 있는 방법, 지금 내가 가려고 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눈을 좀 낮추시거나 지금 공부하는 방법을 전격적으로 조금 바꿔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취업에서는 혹시 내가 취업하려고 하는 것이 나하고도 잘 맞는지 요런 거요, 좀 알아보실 필요가 있다. 외부의 어떤 조언을 조금 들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도 요럴 때는요, 요즘 이제 그런 거 있죠. MBTI 뭐 이렇게 테스트하고 여기서 나의 성격도 좀 보고 내가 어떤 유형이어서 어떤 일이 맞는지 요런 거를 조금 알아보실 필요도 있다. 저 같은 경우는 MBTI에서 ENFP형이거든요. 제가 힘들 때 그거 한번 보면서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일을 헤쳐나가야 될지 이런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도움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사업하시는 분들도요, 5월에는 좀 예상이 힘듦이 예상이 돼요. 혼자 감당하기 조금 어렵다라고 싶을 때는요, 주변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도움을 좀 청해 보세요. 요럴 때는 외부의 어떤 조언을 구하면 내가 생각 못한 어떤 지혜스러운 이야기들로 인해서 내 생각이 많이 바뀌게 돼요. 그러면 지금의 힘듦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혹시 사업하시는 분은 언제 손님 오나, 언제 코로나가 끝나서 언제 나아지나, 이 좀 안 좋은 부정적인 생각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그래, 곧 손님이 들이닥칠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는 청소를 하면서 손님 맞이를 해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좀 몸을 움직이면서 구석구석 청소를 하는 것도 좋아요. 이제 예전에 조금 선지식들은요, 운이 안 좋을 때요, 집안에 쌓여져 있는 물건을 갖다 버리면서 청소를 했대요. 그렇게 되면 새로운 나에게 머물러 있는 어두운 운은 나가고 문도 활짝 열어놓으면서 새로운 운을 맞이하였다고 하니까요. 조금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 좀 예전같이 안 돼요 하면 요즘 햇살 너무 좋아요. 문 활짝 열어놓고 새로운 햇살을 확 맞이하시면서 청소하시면 아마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금전운을 보니까요. 금전에서는 요 모습은 분명 돈은 들어오는데 나갈 때도 또 만만치 않게 있어요. 그래서 금전은 모으기보다는 흩어지는 모습이 조금 강하다 볼 수 있고요. 요럴 때 이제 돈이 나가는 모습은 뭐 이동을 하거나 어디 출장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 어디 이사를 가거나 해서 조금 움직이면서 역마로 돈이 나가는 모습, 지출되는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요럴 때요, 우리가 사람들은 저는 돈이 안 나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이야기해달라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 이 세상의 우주는 돌아가는 모습이요. 누군가는 지출을 해야 되고 그 지출이 또 누군가에게는 수입으로 가고 이게 돌아가는 게 세상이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쥐띠분들에게 요번 달에는 돈이 나도 모르게 모이지는 않고 이게 순환되는 모습이에요. 누군가에게 가서는 수입으로 들어갈 것이고 나의 지출이 누군가에게는 수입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어찌 보면 우주 조화 속에서 내가 요번에는 뭔가 지출하면서 세상에 도움을 주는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봐요. 모든 사람이 다 수입만 있으면 이 세상은 안 돌아가요. 그죠? 근데 5월에는 그런 모습이다. 순환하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요럴 때 혹시 나 그동안 돈 아끼느라고 힘들어서 저거 꼭 뭔가 필요한 건데 못 산 거 있으면 요번 달에 쓰세요. 사세요. 그리고 친정엄마가 멀리 계셔서 못 갔다 왔어. 이런 분도 요번 달에 갔다 오시면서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조금 선물도 하고 그런 어떤 소비를 조금 하시기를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또 요럴 때는요, 뭔가 내가 어디 기부하고 싶어 이런 분들 있잖아요. 기부하세요. 누군가 도와주고 싶어 좀 돈 좀 쓰세요. 밥도 사시고. 그러시면 나가는 시기에는요, 기분 좋게 누군가를 위해서 베풀고요. 또 들어오는 시기에는요, 그 누군가가 또 기분 좋게 나에게 수입으로 들어오게끔 또 서로가 그런 작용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니까요. 요번 달에 아우 또 돈 나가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그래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부 행위를 하겠어 하는 마음으로 좀 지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런 시기예요. 요즘 이제 초파일 다가오잖아요. 초파일에 가서 등 달고 또 이제 다니는 어떤 뭐 교회나 성당에 헌금도 하고 기분 좋게 많은 소비를 하시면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자, 투자적인 부분에서는 좋지 않아요. 투자에서는 너무 크게 일확천금을 생각하시면 요 시기에는 그 투자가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아주 조금 내가 평소보다는 조금 많이 투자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잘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때 쓴 돈은 투자로 만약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 들어오는 수입은 조금 약할 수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죠. 요때 매매 같은 경우도 괜찮아요. 매매로 인해서 어떤 내가 수입적인 부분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물건 사는 거, 뭐 땅을 구입하는 거, 집을 구입하는 거, 이런 거 괜찮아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지출하는 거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대인관계를 보니까요. 요 모습이요. 아, 혼자만의 있는 시간, 왠지 나 홀로 생각이 많고 사람을 만나도 내 뜻이 이렇게 전달이 되는 모습은 아니다. 그래서 조금 답답하고 혼자 이렇게 내면을 이렇게 자꾸만 들여다보고, 우리가 요 모습을 이제 도인이 뭔가 수행하는 모습으로 많이 표현을 했는데요. 내 스스로가 마음의 문은 잘 열지 않는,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는 소통이 조금 없는 모습이긴 해요. 그런데 이 모습이 요즘에는요 조금 서로 나의 어떤 중심적인 생각, 가치관은 확고히 하되 사람들하고의 소통은 조금 필요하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아우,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줘요. 아우, 그래서 답답해요. 그래서 사람 만나기가 싫어요. 혹시 이런 마음 들면 그 마음은 좋은 운으로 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내 마음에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혹시 그게 오해는 아닐까? 라고 나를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으로 보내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럴 때는요, 사람들하고 좀 내면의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하고는 약간 내가 거리를 두는 모습이고, 또 쥐띠분들이 보면 약간 건강 염려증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하고 거리 두고, 그래서 밖에 나갔다 오시면 손 아주 열심히 씻고 또 뭔 일이 있을까 봐 막 대중 있는 곳에는 잘 안 가시는 모습이 있긴 한데, 약간 그런 모습에서 내가 철두철미하게 조금 준비하시고 소독하시면서 사람들에게 좀 다가가시는 모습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외롭다 싶을 때는요, 내가 먼저 주변 사람들에게 밥 한번 사시면서 관계를 돈독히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5월에는 쥐띠분들에게 요게 운명 카드인데요. 요게 뜻대로 뭔가 되지 않는 것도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아, 이 일은 꼭 돼야 돼. 5월 달에는 내가 이거 꼭 뭔가가 이루어져야 돼 라고 하는 그 목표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도 조금 받아들이셔야 된다. 어떤 결과가 있던 간에 요거는 하늘의 뜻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이럴 때 조바심 내고 너무 흥분하게 되잖아. 왜 신은 나를 버리지? 왜 나에게는 이런 지금 이 상황에서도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지? 이런 원망심이 생기더라도요, 탁 내려놓고 이 또한 아, 큰 어떤 뜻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다. 여기서는 나의 어떤 욕심으로 이거 이뤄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그 욕심을 붙잡고 있으면 오히려 일이 어긋난다. 그냥 아, 저게 됐으면 너무 좋겠지만 또 결과가 그게 안 됐다 하더라도 나는 그래, 이 또한 무슨 이유가 있겠지. 내가 뭔가 준비가 좀 안 됐었겠지 라고 받아들이시는 그런 마인드가 요번 5월에는 필요하다. 왜냐하면 지금 요 모습은 운명 카드이기 때문에요. 제가 이 운명 카드를 뽑았을 때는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안 흘러가는 방향이 자꾸만 이렇게 보여요. 근데 그걸 거부하다 보니까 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떠한 일이건 간에 주어지면 내가 말도 안 돼. 난 저 사람 싫은데 왜 자꾸만 나에게 다가오지? 이런 어떤 불편함에서 그냥 그 또한 이유가 있겠지 하고 무덤덤하게 결과를 받아들이는 마음을 좀 갖는 게 좋다라고 지금 수호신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처신법도 보면요. 자, 요 카드도 풍래익이라는 괘인데요. 자, 이 풍래익도요, 운명 카드인데 내가 어떤 결과에 대해서 마음을 좀 이렇게 확 내려놓고 받아들이고 있으니, 자, 이거 풍래익, 또 어떤 부분에서는 나에게 하늘에서 꽃을 내려주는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참 얄궂게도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에서는, 결과에서는 아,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됐는데 예상치 않은 곳에서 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것까지도 같이 준다고 하니까, 이럴 경우에는요, 내 의도로 세상이 움직여지지 않고 5월에는 내가 너무 욕심낸다고 되는 게 아니고 또 욕심 안 냈는데도 예기치 않게 결과가 오고, 이런 이제 모호함이 5월에는 우리 쥐띠분들한테 있다라는 걸 마음속에 새기시고, 요럴 때 가장 좋은 게요, 저는 기도를 많이 권해요. 예기치 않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긍정으로 받아들이고, 아, 또 이 또한 감사하고, 또 안 좋은 일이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전에 누군가한테 이런 아픔을 줬었기 때문에 나에게 과거로 오는구나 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시잖아요. 그러면 예상치 않게 이렇게 꽃이 나에게 선물처럼 들어오는 모습이니까요. 5월에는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여유롭게 비우시면서 보내시길 권할게요. 그리고 행운의 컬러는요, 5월에는 빨간색이에요. 자, 붉은 장미를 한번 한 송이 사가지고요, 집에다가 한번 딱 꽃꽂이에다가 꽃병에다 꽂아보세요. 그러면 행운이 가득해질 거예요. 저도 얼마 전에 텃밭에요, 붉은 장미하고 좀 붉은색 튤립을 심었는데요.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한 거예요. 미소도 그냥 꽃만 봤는데 미소가 그냥 자연스럽게 지어지고, 저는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그러면서 나에게 예상치 않은 행운을 끌어당긴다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쥐띠분 5월에는 한번 꽃도 좀 사고, 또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부정적으로 왜 그래? 이거보다는 편안하게 겸허하게 아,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5월에도 행복하세요.